그럼 한 명 정해. 나한테 순회해줄 거야?
좋아! 좋다고!
<laughs> 코메가 날 사랑하네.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어제 부릉이네 갔다가 진짜 즉흥적으로 거기서 자고 자기 전에 말랑말랑해 이러던 기억은 있어. 근데 뭔가 이러고 잤어. <laughs> 아니 뭔가 부릉땅을 잔뜩 만지다가 부릉땅한테도 만져졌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다가 잠들었어. 바람이라고요? 뭐가 바람인 거야? 방금까지 다른 여자 집에서 자고 왔다고 했으면서. 아니 근데 코메는 솔직히 양심이 있어? 너 맨날 다른 여자랑 어쩌고저쩌고 자기가 먼저 정실이었다는 사람들이 차고 넘치면서 나보고 어떡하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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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날 그렇게 폭신 말랑땅끈하게 껴안아줬으면서 쭈. 난 솔직히 양심 있다. 난 진짜 순정이야. 그럼 한 명 정해. 나로 정할 거야? 나한테 순회해줄 거야? 못 열라고요? 무슨 말을 하나 보자. 말씀해보세요.
하! 당신도 나도 마찬가지잖아.
뭐가 마찬가지인데요?
왜 나만 나쁜 사람 만들어?
난 순정이라고.
나도 순정이야. 나도 NTR 안 해. 내가 세상에서 제일 야하다고.
이게 맞아?
자기만 순정이라고 나는 지금 바람둥이라고 하는 게 맞아?
그럼 지금 정실 한 명 꼽아보시던가.
지금 나한테 고백 공격해달라고 지금 수동적 어쩌고 하잖아. 여주 남주 있으면은 여주가 남주한테 아, 다 알고 있으니까 하고 싶은 말 빨리 하라고. 빨리 나한테 고백 공격하란 말이야. 약간 이거잖아 지금.
그러고 뒤에 가서 왜 안 하지?
나.
왜 안 해주냐고!
<laughs> 나 디롬이 전화번호 저장 진짜 아우 나는야 아기 늑대에다가 앞뒤로 하트 하나씩 붙였음.
잠깐!
앞에 빨간색 하트 뒤에 노란색 하트.
진짜 염병.
염병이라니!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부끄러워서 하는 말이잖아.
쑥스러워하기는.
아씨, 아니 전 없어요. 얘밖에 없어요.
헉! 두근.
아니 코메가 날 사랑하네. 이거 어떡하지?
하! 나한테 막 엄청 뭐라 그래놓고 이제 와서
아니 그래서 싫으냐고.
좋아! 좋다고!
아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아 왜?
그게 다야? 행복해?
아 나 기분 좋아졌어.
감사합니다. 저희 행복할게요. 저희 5월 20일 1일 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왜 자꾸 끼부려? 나 그림 그려야 되는데.
끼부리다뇨. 좋은 걸 어떡해.
아, 얘들아, 나 좆된 거 같은데.
자꾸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?
기분 탓일걸요? 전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. 왜요? 가까이 오고 싶으세요?
더 가까이 가요?
아니, 나도 뭔가 다이나믹하게 이렇게 가까이 가고 싶은데 난 갈 수가 없. 기대고 싶어. <laughs> 이거 진짜 같다. <laughs>
<laughs> 와, 이거 진짜다.
마음에 드세요?
싫진 않아.
이거 표정 너무 뽀갈 해달라는 표정으로 갔는데? <laughs> 자, 오늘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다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둘이 즐거운 시간 보내러 갈게요.
무슨 문제라도. 허걱.
허걱.
그렇게 됐어요.
<laughs>